Hello, teachers! Welcome to A T C. 안녕하세요. ATC 교육 컨설턴트 저스틴입니다. 이천십칠 년 마지막 ATC 세미나의 주제는 균형적인 파닉스와 reading 학습입니다. 저희 이번 세미나의 포커스는 파닉스만 집중하거나 reading skill에 집중하기보다는 phonics에서 reading으로 넘어가는 transition 단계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파닉스만 해서 reading 가능한가요? The answer is no. 그럼 what do you need to do? 일단 phonics와 reading에 있어서 균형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A balanced approach. 많이 간과되는 sight words 또한 충분히 가르쳐야 합니다. Focus on sight words. 또한 단어를 가지고 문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관찰하고 읽어봐야 합니다. Focus on building sentences. 마지막으로 간단하면서 효과적인 phonics readers가 있어야 합니다. Usage of phonics readers. What we plan to do. 저희는 이번 워크숍을 통해서 재미있고 유익한 phonics activity는 물론 효과적인 sight words 활용법, phonics readers 활용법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또한 선생님들의 phonics와 reading을 가르쳐본 경험들을 공유하고 이야기해 볼 수 있는 interactive한 자리를 마련할 예정입니다. When? 저희 세미나는 시월 십칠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전국 열여섯 곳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ATC 카페나 저희 홈페이지에 가셔서 꼭 확인해 주세요. How to apply? 저희 ATC 세미나는 무료 세미나로 영어 교육에 종사하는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원하는 지역과 장소를 고르신 후 신청하시면 됩니다. 일 차에서부터 이번 삼 차까지 참석한 선생님들께는 수료증과 특별한 선물을 드립니다. Prizes! 저희 에이티씨에는 푸짐한 선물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특별히 Oxford Phonics World에 등장하는 Sight Words를 가지고 만든 Sight Words 포스터와 더불어 추첨을 통해서 Oxford Phonics Readers 세트를 증정할 예정입니다. Early bird 다섯 분에게는 스타벅스 커피도 드립니다. See you in October!
You can make your reservations on our Naver Cafe at w w w dot cafe dot naver dot com slash English A T C.